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아멘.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삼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고요. 다윗은 암논에 대한 슬픔을 가슴에 묻고, 그리고 어, 압살롬에 대한 그리움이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보고 싶었던 것이죠. 그것을 주변에서 지켜보고 있었던 군대 장관 요압이 술책을 써냅니다. 바로 드고아에 있는 한 여인을, 지혜로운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런 이야기를 어, 넣어줍니다. 우리가 연극을 하는 거야. 왜냐하면 압살롬이 다시 궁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말이지. 근데 네가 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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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차해서 이렇게 왕에게 이야기하면 왕이 아마 압살롬을 다시 돌아오게 할 거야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여인이 왕에게 가서 눈물을 흘립니다. 왕이시여, 어, 들에서 내가 못 보는 가운데 우리 두 아들이 있었는데 서로 싸우다가 말이죠. 들에서 큰 아들이 동생을 죽였어요. 동생을 죽여서 이 큰 일이 우리에게 슬픔으로 와닿았는데, 에, 그런데 주변에 있는 동네 사람들이 큰 아들을 불러내라는 겁니다. 이 상속도 못 잇게까 하고 죽여버리겠다는 거죠. 저는 과부입니다. 남편도 없고 둘째 아들도 잃었는데 이제 우리의 첫째 아들까지 잃으면 제가 어떻게 살아가라는 법입니까? 말입니까? 저는 도무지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막 슬피우면서 연극을 했어요. 요압이 시킨 대로 말이죠. 연극을 하자 다윗이 들어보니까 꽤 안 됐어요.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인에게 팔 절 말씀, 네 집으로 가라. 어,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가 내리겠다. 너를 안전하게 지켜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예, 이 여인이 고맙습니다. 왕은 잘못이 없습니다. 그 모든 허물과 죄는 우리한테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다윗이 이 여인에게 어, 그 명령을 내려서 그 보호하는 명령을 이렇게 지켜줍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왕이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리고 와라. 다시는 너를 건들지 못하게끔 내가 해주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그 여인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여인이 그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이상 저를 죽이지 못하게 해주세요. 내 아들을 죽일까 저는 너무 두려워요. 그러니까 왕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안전하게 너는 살 것이다. 그렇게 어, 너를 보호해 줄 테니까 안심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윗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공의와 배려심이 깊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자신의 문제에 있어서는 너무너무 부족한 모습을 안고 있는 것이 그 다윗의 모습입니다. 요압이 바로 이런 것을 이용한 거예요. 다윗이 정의감에 불타고 다른 것에 대해서 공의가 정의가 굉장히 그 잘 어, 집행하는 그런 왕, 선왕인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그 이야기 속에 압살롬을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그렇게 그 압살롬의 이야기를 살짝 집어넣음으로 인하여 압살롬을 다시 궁궐로 데려오려고 하는 아주 술책이 이 그 드고아 어, 여인을 통하여서 어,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했던 아주 정치적으로 그 술수가 대단한 그런 이제 요압의 모습 바라봅니다. 여러분, 그 요압의 이야기는 인간적인 방법, 어떻게 하든지 인간의 감정을 어, 터치를 해서 인간적인 문제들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풀려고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 바라봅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그 다윗의 모습 보십시오. 이 여인의 문제들을 안고 그리고 요압을, 요압의 이야기로 인하여서 압살롬을 다시 궁궐로 불러들이는데요. 그 모든 것들이 누구의 방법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사람의 지혜, 사람의 감정, 사람의 방법으로 이 문제들이 해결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서 정의와 관용은 너무 중요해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다윗이 사람의 말을 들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문제들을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죠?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 감정, 물론 여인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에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건 좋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보세요. 형이 동생을 죽였잖아요. 살인죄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이 살인죄를 저지른 이 아이를 동네 사람들이 죽이겠다고 한 것은 이거 바로 옳은 정의와 공의죠. 그런데 이 여인이 운다고 그 감정에 의해서 나는 상속받을 일이 없다고 동생을 죽인 이 살인마를 그냥 해치지 않을 거니까 너는 집으로 평안히 돌아가라. 이 올바른 판단입니까? 올바른 정의입니까? 올바른 공의입니까? 벌써 문제가 있던 거죠. 있는 거죠. 다윗이 내리는 판단과 요압의 술책에 의해서 그렇게 넘어가 버리는 이 다윗의 모습, 다윗스럽지 않다. 그죠? 다윗이 예전에 문제가 있었다. 그러면은 아들의 문제, 지금 이런 엉망진창인 문제 속에서 다윗이 지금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죠? 성소에 엎드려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압살롬만 남았는데 이 압살롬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어? 이 문제들을 해결해 갔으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지 않으니까 사람의 술책이 다윗을 치고 들어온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지 않으면 사람의 술책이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술책으로 발목 잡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우리가 움직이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앞에 놓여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인지 사람의 술책인지 늘 언제나 그 사이에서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먼저 우리가 부족하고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감정에 치우치거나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흔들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말씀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무엇인지 묻고 헤아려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그 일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말 우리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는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